이번에는 결혼식장입니다. 결혼식장에서 신랑이 사진을 잘 찍는 친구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야, 네가 사진을 잘 찍으니까 사진 좀 찍어줘. 부탁할게. 라고 하니까 사진을 잘 찍는 친구가 대답하기를 어, 알았어. 내가 찍어줄게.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런데 식 중간에 신랑이 뒤를 돌아보니까 내가 부탁한 그 사진을 잘 찍는 친구가 사진을 찍고 있는 게 아니라 똥손 친구가 사진을 찍고 있는 겁니다. 아, 뭐야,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 뭐가 왜 이러지? 라고 생각을 하면서 나중에 사진을 잘 찍는 친구에게 물어봤습니다. 야, 왜 네가 사진을 찍지 않고 그 똥손이 사진을 찍냐? 라고 하니까는 사진을 잘 찍는 친구가 하는 말이 이겁니다. 아니, 내가 찍는다고 했는데 그 똥손 놈이 와가지고 굳이 자기가 찍겠대, 자기가 꼭 찍어야 하겠대 라고 지금 이야기를 했다라는 겁니다. 이번에는 심지어 상황이 현재의 상황도 아니고 조금이라도 미래, 내가 주차할 거야 라는 조금이라도 미래도 아니고 이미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미 진행되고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will을 사용해서 어떻게 표현을 하냐 하면은 he said, 걔가 말하기를 he'll do it, 그냥 지가 하겠대, 굳이 지가 찍겠대, 사진도 못 찍으면서 he'll do it, he will do it이라고 표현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 사람이 그렇게 강력한 의지를 발현해서 지가 꼭 하겠다라고 하는 그 의지를 우리가 뭘로 표현한다? will로 표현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will은 미래랑은 정말로 일도 상관이 없다라는 것이죠.